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승입니다. 오늘은 사부대중 여러분과 함께 제십 법사품 제일 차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시 그때에 세존께서 인연 약왕보살을 하여 고필 팔만 대사 보살에게 이르셨습니다. 약왕이, 약왕이시여, 여견시 대중중의 너는 이 대중 가운데의 무량 제천용왕과 한량없는 여러 하늘 용왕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라후라가 인여비인 및 비구니 비구 비구니와 우바세 우바니의 구성문자자와 성문을 구하는 이와 구벽지불자와 벽지불을 구하는 이와 여시 등유 이와 같은 중생유 등이 함어불전해서 다 부처님 앞에서 문묘법연화경의 일계일구 한 게송으로 한 구절을 듣고 내지 일념수희자 한 생각이라도 따라서 기뻐하는 이에게는 악의 수역이하여 내가 다 수기를 주어서 아륙따라 삼막삼보리를 얻느니라. 약왕부처님께서 약왕에게 이르셨습니다. 우열의 멸도지 후에 또 여래가 멸도한 후 약관인하여 어떤 사람이 문묘법연화경의 내지 일계구하여서 한 게송으로 한 구절을 듣고 일념수희자는 한 생각이라도 따라 기뻐하는 이에게는 아역 내가 또한 아륙따라 삼막삼보리의 수기를 주리라.
약부유인이 만약 어떤 사람이 수지독송하고 한 귀절이라도 받아 읽고 외우며 해설 서사 서사로 해설하고 베껴 쓰면서 묘법연화경 내지 일구계하여서 이 차 경곤을 이 경을 공경하기를 <clears throat> 경시여불하고 부처님과 같이 생각하여서 종종 공양하여서 갖가지 공양을 올립니다. 회향 영락 꽃과 향과 옥돌구슬 조약돌 목걸이를 영락이며 도향 소향이며 중계당번 의복 기약 등으로 공양하고 내지 합장공경하면 또는 합장하여서 공경하면은 약왕당지라 약왕보살이여 알지이다. 시제인 등은 이 사람들은 이중공양 십만억불 하고 이미 일찍이 십만억 부처님을 공양하고 이제 불소에서 그 여러 부처님이 계신 처소에서 성취대원하고 대원을 성취하고 민중생고로 중생을 가엽게 여기는 까닭으로 생차인간이라 하느니라. 이 인간에 태어났느니라. 약왕이여 양묘 입문하되 약왕이여 만일 사람이 물되 하등 중생이 어떤 중생이 어미래세하여서 당득지불이라고 하면 성불하겠느냐고 누가 묻거든 응시시불인등이 응당 이러한 여러 사람이 어미래세하여서 필득작불하라. 반드시 성불을 하리라고 하라.
하이고 왜냐하면 선남자 선여인이 이 법화경을 내지 일구 한 일구도 한 구절 절반이라도 수지 독송하고 받아서 통달해 지니고 해설서사 읽고 외우고 설하고 쓰거나 종종 공양 경건하면 갖가지로 공경하고 공양하되 회향영락하여서 꽃과 향과 영락하며 말향도향하여서 말향과 도향과 중향중하며 당번 의복 기복하면 합장공경하면 시인 일체 세간이 이 사람은 일체 세간이 소응천봉하며 응당 우러러 받드는 바가 되어서 응여래 공양으로 사람들이 여래께 공양하듯이 이 공양지하여서 공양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당지 차이는 마땅히 알지이다. 이 사람은 시대의 보살이라 하고 큰 보살이니 성취 아력따라 삼막삼보리를 성취하였느니라. 애민 중생하여서 중생을 가엽게 여기어서 원생차간하여서 이 세상에 나기를 원했으며 광년분별을 하여서 묘법연화경 하거늘 그리하여서 묘법연화경을 널리 펴서 해설 분별하였느니라. 화항진능수지하니 하물며 이 경을 모두 받아 지니고 종종 공양지이니라 갖가지로 공양하는 자이니라. 야광당지하여서 야광이 시어 알지이어다. 시인은 이 사람은 자사 청정업보하고 스스로 청정한 업보를 버리고 어아멸도 후에 내가 멸도한 후에 민중생고하여서 중생을 가엽게 여긴 나머지 생어약세하여서 악한 세상에 태어나서 광년차경이니라. 이 경을 널리 펴서 설하였느니라. 선남자 선여인이시여, 이 멸도 후에 내가 멸도한 후에 능절을 일인하면 은밀히 한 사람을 위하여서 설법 화경으로 법화경의 내 일지일구하면 한 구절이라도 설한다면 당지시 이는 마땅히 알지이다. 증여래사하여서 이 사람은 곧 여래의 사도로서 여래 소견으로 여래가 보낸 바이며 행여래사하니 여래의 일을 행함이니 하항 이 대중중에서 하물며 대중 가운데에서 광의인설이니라 널리 사람을 위하여 설함이니라. 야광아, 야광이여, 양류악인이 어떤 한 사람이 이불 선심하면 좋지 못한 마음으로 어일경중 경중에 일급 동안을 현 이불전하니라 부처님 앞에서 나타나니 상해매불하여도 항상 부처님을 헐뜯고 욕할지라도 기재상경이라 그 죄는 오히려 가벼우니 약인 이 이런 악연하여서 어떤 사람이 한마디로 나쁜 말로 회지 재가출하여 재가이거나 출가한 사람이거나 간에 독송법화경 자차하면 법화경을 독송하는 일을 헐뜯으면 기재심중이니라 그 죄가 매우 무거우리라. 야광이시여, 기유독송법화경 차하면 이 법화경을 독송하는 사람이 있거든 당지 내 마땅히 알지이다.
시인 이불 장엄함으로 이 사람은 부처님의 청법으로서 이자 장엄하고 스스로 자신을 장엄하고 즉위여래의 여래께서 견소하담하니니 어깨에 실린 바가 되느니라. 기소지방에 그 가는 곳마다 응수향례하면서 응당 따라서 마땅히 예배할지니라. 일심합장하고 일심으로 합장하고 공경 공양하며 존중 찬탄하여 하되 회향 영락하고 꽃과 향과 영락이며 말향 도향 소향과 정계당번하여서 정계당번으로 의벽 호천 의복과 음식과 작제기막하이거든 모든 악기를 연주하면서 인중상공으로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훌륭한 이 공양지를 올리고 응지천보하면서 하늘의 보배를 이산지하고 어, 가져다가 흩트려 천상조취하거든 하늘의 보배 더미를 응해지헌이니라 마땅히 받들어서 이를 지니라. 소위 잔하하고 어찌하여서 그런 항고 시인 한이 설법하면 거든 이 사람이 기꺼이 법을 설하거든 수유문자라도 잠시 동안이라도 이를 들을지라도 즉득 구경하여서 곧 필경에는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를 얻을 까닭이니라. 이시 그때의 세존께서 욕중선차의 하면 이 뜻을 거듭 펴고자 이설개언하여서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양요구도도 하면은 만일 불도에 머물러서 성취자연지 하거든 자연지를 성취하고 실거든 당근 공양하라. 마땅히 항상 부지런히 공양할지언니라. 지법화자 하면 법화경을 받아 가진 사람은 기유 욕질득 하여서 부지런히 얻고자 하면 일체 종지혜 지혜를 일체의 지혜를 종자를 얻어서 당수시지경하고 마땅히 이 경을 받아 지니고 법 공양지자 하면 아울러서 받아 지니는 이를 공양할지니라. 양류능수지 하면 만약에 받아 지니려고 하면 묘법연화경자니라. 묘법연화경을 얻으면 당지불소사사로 마땅히 부처님을 알지이다. 민념체중생하면은 이니라 모든 중생을 가엾이 여겼느니라. 제여능수지하거든 묘법연화경은 묘법연화경을 받아 지니는 모든 사람은 능히 사어청도토하고 청, 청정한 국토를 버리고 민중고생차하여서 하니라 여러, 여러 곳을 여기서 나느니라. 당지여시인은 알지어다. 이 같은 사람은 자제소욕생하여서 자제하여서 나고자 하는 곳에 태어났느니라. 능어자 악세의 이 악한 세상에서 광설무상법이니 널리 이 없는 법을 설함이니 응 이천회향하여서 하늘을 꽃과 향과 급천보의복하면 보배와 의복으로 천상묘법추 취하여서 천상의 묘한 보배를 덤이로 공양설법자이니라. 설법하는 이에게는 공양할지니라. 오멸후 악세하면 내가 멸도한 후에 악한 세상에서 능지시경자를 이 경을 지니는 이에게는 당 합장 예경하도 합장하고 예배 공경하되 어 공양 세존이라 세존께 공양을 올리듯 하라. 찬종 감미, 감미와 좋은 찬과 맛난 음식 미에 급종종 의복하면 갖가지 의복으로 공양시 불자하면 이 불자에게 공양해서 기득 수유문하면 잠깐이라도 법문을 듣기 바랄지니라. 능히 어후하 후세하면 만약에 후세에서 수지 시경자하면 이 경을 받아 지니는 이 있다면 악연죄인 중 하여서 내가 그를 인간에 보내어서 행어여래사니라 여래의 일을 행하게 함이니라. 약어 일체 중에 만약에 일체겁 동안을 상희 부선심하여서 항상 뭐 좋지 못한 마음을 품고 자색 이매불하면 성난 얼굴로 부처님을 욕하면 회무량중죄니라 그것이 한량없이 무거운 죄가 되니와 기유독송지하여서 그런데 이 법화경을 독송하고 시법화경자는 지니는 사람은 소유가 악언하면 잠깐이라도 헐뜯는다면 기재부과피하니라 그 죄는 그보다 더 하느니라. 유인불구도하여서 어떤 사람이 불도를 구하려고 이어 일체겁중하여서 일겁 동안을 두고서 합장 제이전하면 부처님의 전에 합장하고 이미 수계찬하거든 수없는 게송을 찬탄한다면 유시천불고 이로 이는 부처님을 찬탄하는 고로 등무량공덕이니라 한량없는 공덕을 얻었느니라.
단미지경자 하면 이 경을 지니는 이를 칭찬하는 사람은 기복부과피하니라. 그 복이 그보다가 더하느니라. 어 팔십억겁 하면 팔십억겁을 이체 묘색성하여서 가장 묘한 색과 음성으로 급여향미촉으로 향과 맛과 감촉으로 공양지경자하고 이 경을 지닌 사람에게 공양하여서 여시공양이하고 이같이 공양하고 약득 수유문하면 잠깐 동안이라도 법문을 듣게 한다면 즉응자 혼경하고 응당히 스스로 기뻐하고 공경하되 아금 확대이하여서 나는 지금 큰 이익을 얻었다고 하라. 야광근고이여 하여 하노니 약왕보살이 이제 너에게 이르노되 아소설계경하거든 내가 설한 이어 자경중 하면 모든 경중에서 법화 최제일이니라. 이 법화경이 제일이니라. 이시 그때 부처님께서 보고 약왕보살 마살 사사대 다시 약왕보살 마살에게 이르셨습니다. 아 소설경전하면 내가 설한 경전이 무량 천만억 하여서 한량없는 천만억이니 이설 금설 당설 하여서 이미 설한 것과 지금 설하는 것과 앞으로 설하는 것들이 이어기중에 그 중에서 차법화경이 최인안신난해하여서 가장 믿기 어렵고 알기 어렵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신도불자 여러분, 열심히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